네, 칠월부터 예레미야 말씀을 이렇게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 말씀이 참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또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경고의 말씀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참 진실한 선지자죠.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어, 나라가 기울어가고 또 그 가운데 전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그런 백성들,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 무엇을 명령하든지 그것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서가 이제 다음 주까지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그가 받은 말씀을 통해서 힘있게 선포합니다. 어, 내용이 바벨론도 어, 음, 심판의 대상이 된다. 바벨론은 심판의 도구였죠. 그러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이 교만해졌을 때 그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탄식할 정도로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교만이 행할 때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갚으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주로 등장하는 단어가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는 말이에요. 행한 대로 갚으신다. 십오 절입니다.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어, 이는 왜 그런가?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음, 하나님은 행한 대로 바벨론에게 갚으십니다. 또 한 가지 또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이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어, 바벨론은 심판의 도구였고 그가 교만해졌을 때 심판의 대상이 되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정체성이 아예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어, 하나님 징계하실지언정 하나님 백성의 신분은 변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이 양으로 보십니다. 양.
물론 어, 물에서 떨어지고 막 흩어져 있을 때 사자한테 먹히기도 하죠. 처음에는 앗수르, 그 다음에는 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목장으로 다시 흩어진 양들, 그래서 고난당한 양들 다시 다 불러 모으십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만족을 주신 하나님, 회복시키신 하나님. 중요한 것은 바벨론이 심판당하고 이스라엘은 양의 위치로 회복되는데 회복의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도 참 중요한 주제입니다. 왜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까? 그 회복의 이유가 무엇인가? 근거가 무엇인가? 근거는 양에게 있지 않아요. 근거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세요. 하나님이 죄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 내용을 보면 찾을 수 없다. 예레미야서에도 나오죠. 도말할 것이다. 내가 다시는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은 참 신약하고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용서의 완성은 십자가죠. 십자가가 곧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을 용서한 하나님의 사랑. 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아들을 내어주셔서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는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어, 죄값을 예수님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 담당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치러야 할 죄값이 남지 않고요. 어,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죠. 죄악을 찾을지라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치르셨기 때문에. 어, 식당에서 식사할 때, 어, 일행하고 식사할 때 어, 누가 이렇게 아는 분이 혹 어, 식사 비용을 계산하고 나간다면 식사하는 분들이 어, 식사를 마치고 나갈 때는 더 이상 식사값은 남는 것이 아니죠. 그냥 예, 나가면 됩니다.
개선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이 해주신 일이 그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셨죠. 그래서 죄를 찾을지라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 완전한 용서죠. 미루는 것이 아니고 덮어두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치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매여 있는 것이 없죠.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그릇된 논리가, 미움이 내 마음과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나는 용서받은 자로 또 용서를 베푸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가인이 그랬죠. 예, 처음에는 안색이 변하는 정도였어요. 하나님 자기도 안 받고 자기가 드린 제물도 안 받고 반대로 동생의 것만 받으니까 안색이 안 좋아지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는데 그거 너 다스려야 된다. 안 그러면은 죄가 너를 지배한다. 근데 가인은 듣지 않습니다. 안색이 변하는 정도였는데 그 미움의 마음을 빼앗기니까 나중에는 생명을 해하는 일까지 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신 삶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양으로 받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전히 용서해 주셨기에 용서받은 자로 감사하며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용서받은 자로 세상의 논리나 그릇된 가치관과 미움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도록 그 마음을 용서하는 마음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예레미야의 이 오십 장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권면합니다. 용서받음에 감사한 마음을 사시고요. 또 용서를 흘려보내는. 여러분, 신앙은요, 받아서 흘려보내는 거예요. 항상 이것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받고 흘려보내고 받고 흘려보내고. 오늘도 용서받은 자로 은혜에 감사하는 삶, 또 세상의 가치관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용서를 흘려보내는 삶, 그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